안녕하세요. CCAM 뉴스의 이은진입니다. 오늘은 특별히 김요셉 목사님 사택 뒤에 있는 잔디밭에서 야외 촬영을 하게 되었는데요. 정말 멋지죠? 요즘 많은 친구들이 학기 말이어서 그런지 정말 피곤해 보여요. 항상 힘내시고요. 주님께서는 항상 여러분들과 함께 하신다는 사실을 잊지 마세요. 첫 번째 소식으로는 열매축제에 대한 소식인데요. 벌써 저는 2005학년도 열매축제가 기다려져요. 여러분도 같은 생각인가요? 자세한 내용을 임종필 선생님께서 직접 전해주셨습니다.
안녕하세요. 올 11월 달에는 우리 중앙에 커다란 행사가 있습니다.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 아이들에게 1년 동안 뿌려주신 많은 열매들을 우리 학부모님과 함께 나누고자 합니다. 11월 28일, 11월 29일, 그리고 12월 1일 이 3일간의 행사가 이루어지는데 시간은 저녁 7시부터 9시까지 이루어집니다. 학부모님께 부탁드릴 것은 학교 주차장이 굉장히 붐비죠. 그것 때문에 저희들이 이번에는 셔틀버스를 돌리게 됩니다. 학부모님께서는 꼭 셔틀버스를 이용해 주셔서 아주 좋은 공연과 좋은 시간이 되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와, 1년 동안 열심히 한 은사개발 팀들의 공연을 보게 된다니 정말 기대되네요. 다음 소식은 추수감사 예배에 대한 소식인데요. 자세한 내용을 교목실에서 직접 전해주셨습니다.
우리 중앙 친구들 안녕하세요. 이 주가 무슨 주간인 줄 아시죠? 이 주는 하나님께서 우리들에게 주신 많은 축복들을 감사하는 감사 주간이에요. 이 한 주간 동안 우리가 월요일부터 금요일까지 여러 가지 형태로 하나님께 감사를 드릴 텐데, 우리가 월요일에는 우리의 가정, 부모님과 우리 조부모님 그리고 형제 자매를 주신 하나님께 감사할 거고요. 그리고 화요일 날에는 우리가 이렇게 다니는 좋은 학교와 그리고 말씀을 들을 수 있는 교회를 주신 하나님께 감사를 드릴게요. 그리고 수요일은 우리가 하나님을 마음껏 찬송할 수 있는 대한민국에 태어나게 해주신 하나님께 감사드리는 나라에 대한 감사를 드리게 될 거예요. 그리고 목요일 날에는 이 세상을, 아름다운 세상을 창조해 주신 하나님께 감사할 거고요. 그리고 금요일 날에는 우리 친구들이 다 기다리는 감사의 축제로 우리가 아주 재밌는 하루를 보내게 될 거예요. 월요일에는 우리가 선생님에게 편지도 쓰고, 그리고 화요일에는 우리 인근에 우리를 위해서 수고하시는 파출소나 그리고 우리에게 좋은 학교를 주기 위해서 지금 저기 공사 현장에서 수고하시는 분들에게 또 좋은 선물들을 갖다 드리기 위해서 집에서 아주 작은 것도 하나씩 가지고 와서 수요일 날에는 또 그분들에게 전달도 할 거예요. 그리고 목요일 날에는 우리가 하나님께서 너무 아름다운 세상을 지어주셨는데 우리가 다 못 가죠. 그래서 우리가 비디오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지으신 아름다운 세상을 또 우리가 관람하도록 할 거예요. 그리고 금요일은 아까 전사님이 말했죠. 우리가 축제의 날이에요. 그날은 우리가 악기로, 노래로, 그리고 우리가 일주일 동안 외운 암송으로 하나님께 감사하는 축제를 드릴게요. 우리 친구들 지금부터 열심히 저축하며 암송하며 그리고 찬양하며 그 감사주간 한 주간을 기대하며 준비하는 우리 중앙 친구들이 다 되기를 바랍니다. 안녕.
열매축제에다가 추수감사 예배까지 정말 기대되는걸요. 다음 소식은 1, 2 미니 선생님들에 대한 소식인데요. 정성윤 기자가 직접 만나봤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번에 우리 학교 팀장님들에 대한 소개를 나누어 보았는데요. 이번에는 우리 학교 1, 2미니 선생님들에 대한 소개를 나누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한 분씩 만나보겠습니다.
Hello, my name is Helen, and these are first and second English teachers. This is Misty.
Hello.
This is Raymond.
Hello.
And this is Miss Kim.
Hi.
And we are English teachers. And ready?
Yeah.
1, 2, 3. 영어 파이팅! Woo!
축복합니다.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축복합니다.
주님의 사랑으로.
저는 2학년 솔반 담임 장은수입니다. 반갑습니다.
저는 2학년 음반 오상철입니다.
2학년 참반 전진입니다. 2학년 향반 나뿐이 아닌 조은입니다.
2학년 통합교육지원실 교사 윤영혜입니다.
1, 2학년 체육교사 길상배입니다.
주여해야죠. 짠.
주여!
안녕하세요. 저는 1학년 통합교육지원실 교사 최수연입니다.
안녕하세요. 1학년 솔반 박혜란입니다.
예, 안녕하세요. 저 1학년 음반 맡고 있는 조석강이라고 합니다. 아마 대부분 학생들은 알 것 같은데 모르는 사람은 다음에 만나면 혼내겠습니다. 저는 <laughs> 우리 학교에서 한 5년간 5, 6학년만 하다가 지금 1, 2학년 왔거든요. 그러니까 복도 지나다니면서 인사 열심히 잘하기 바랍니다.
안녕하세요. 1학년 참반 김수진입니다. 만나서 반가워요.
네, 우리 5, 6학년 친구들 반가워요. 우리 중앙기독초등학교의 대표적인 미인 홍경순 전도사입니다. 그리고 지금 이 자리에 바로 옆에 김동영 선생님이 있어야 되는데 아버님이 위암으로 3기로 지금 상당히 위독하세요. 그래서 우리 5, 6학년들도 기억나면은 김동영 선생님의 아버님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우리 다 같이 기도하는 어린이, 그리고 하나님을 사랑하는 어린이, 하나님께 사랑받는 어린이로 자랐으면 좋겠어요.
여러분은 12월달 행사 중에 가장 기다려지는 행사가 있다면 무엇인가요? 네, 저는 12월 1일에 열리는 지원실 발표회가 가장 기대되는데요. 이번 12월 1일에도 어김없이 지원실 발표회가 열린다고 합니다. 자세한 내용을 한번 들어볼까요?
안녕하세요. 2005 사랑과 감사의 밤이 12월 1일 12월의 첫날에 열리게 됩니다. 옛날에는 지원실 발표회라는 이름으로 했었는데 이름이 바뀌었어요. 사랑과 감사의 밤. 올 한 해 동안 하나님께서 기도로 자라게 해주신 많은 중앙기독초등학교의 친구들의 모습을 볼 수 있는 정말 즐겁고 신나는 그런 시간이 될 거예요. 그때 꼭 만나요.
마지막으로 기도 제목인데요. 여러분들은 중보기도하면 생각나는 사람 있으신가요? 예, 저는 영국에 사는 조지 뮬러가 생각나는데요. 조지 뮬러는 하루에 중보기도를 2시간씩 한다고 합니다. 여러분들은 할 수 있나요? 저는 정말 자신이 없어요. 하지만 이 시간만이라도 여러분들과 함께 중보기도를 했으면 좋겠어요. 첫 번째 기도 제목으로는 파키스탄을 위한 기도 제목인데요. 요즘 날씨가 많이 선선해져서 파키스탄의 많은 사람들이 더 힘들어하고 있어요. 빨리 복구될 수 있도록 같이 기도해 주시고요. 두 번째로는 저희 학교에 파송된 MK 선교사님 많이 계시는데요. 그 선교사님들이 사역을 잘 마칠 수 있도록 같이 기도해 주세요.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1학년 선생님 중에 김동영 선생님 아시나요? 김동영 선생님의 아버지께서 위암으로 많이 힘들어 하신다고 하는데요. 빨리 나으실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시고요. 또 가족의 마음이 평안해질 수 있도록 같이 기도해 주세요. 네, 오늘 CCAM 뉴스에서 많은 소식을 전해드렸는데요. 정말 유익하셨나요? 저는 오늘 오랜만에 야외 촬영을 와서 그런지 정말 기분이 <laughs> 좋아졌어요. 네, 벌써 이렇게 껌껌해졌는데요. 여러분들 항상 감기 조심하시고요. 다음 주에 봐요.